짜냐?
쫄보 맞냐고.
오, 무서워.
열었어?
또 열었어.
두 번 만에 열었어.
야야. 아이, 진짜.
똑똑한 고양이 때문에 이런 것까지.
근데 어디쯤에 붙이는 게 좋을까? 이 정도 할까? 이 정도에. 자냐가 점프해서?
그러면 시끄럽겠다. 그럼 더 중앙으로 해야 될 것 같아.
이 정도, 이 정도?
응, 거의 붙여서.
이렇게 해서?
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.
그러게.
뭐, 똥 싸는 고양이 처음 보냐?
아. 예쁘니? 누워.
이제 내가 문을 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응.
자냐가 문을 못 열게 하려면 이렇게 띡.
얼굴이 뚱해.